가슴이 받아주는 너에게.
어땠어요?
네, 그때만 피아노 다 해주시고 브라스만 빼주시면 돼요.
어땠어요? 아, 빼면 돼?
네,
내만.
안녕하십니까. 인터뷰 잠시 진행해도 괜찮을까요?
지금 말주변이 없어가지고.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전 기타 치는 김태양입니다.
저번에 하예 일기장에서 한번 등장하셨잖아요.
네. 저 그때 일기 많이 썼죠.
진짜 말주변 없는데.
<laughs>
그때 디엠을 많이 받으셨다고.
디엠이요?
네.
어머니, 아버지, 뭐 사촌 동생 뭐 이 정도. 네. 다 혈연, 혈연이죠 뭐. 네.
하예님이랑은 얼마 정도 인연이 되셨어요?
네. 어, 그때 엄마 뱃속에서 아, 요, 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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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자, 자르고 한 삼, 사 년 된 것 같습니다.
아, 삼, 사 년? 아, 저번 콘서트도 하셨어요, 같이?
네, 맞습니다.
내일 각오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하고 하예 누나가 이제 전달하는 그 가사와 그 감동을 해치지 않게 연주를 하겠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어, 인터뷰 가능하신가요, 혹시?
아, 저 진짜 말주변 저 그럼 진짜 더 없어.
하신대요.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키보드 치고 있는 윤다혜라고 합니다.
키보드를 혹시 몇 년 정도 치셨어요?
아, 저는, 아, 어떻게 나 못하겠어요. <laughs> 아니, 십, 십삼, 사 년 된 것 같아요. 십사 년?
십사 년이요?
네네네. 고등학교 때부터 저희는 쳤었어가지고.
음. 아, 그러면 이건 진짜 개인적인 사담인데 실용음악과를 준비하는 고등학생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네. 아, 어떡해.
할 수 있으면 다른 길 작곡 미리 많이 파시고.
음.
요즘에 에이아이 생 언니 죄송해요. 도움이 일도 안 되네요.
송하예라는 보컬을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전설이죠.
전설이요?
네. 아, 진짜 어떡해요, 나. <laughs> 망했, 개 망했네.
이 정도면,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요.
내가 진짜 오만 유- 유튜브에 다 출연했어도 이렇게 말주변이 없다.
감사합니다. 어, 안녕하세요. 혹시 인터뷰 진행해도 괜찮을까요?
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아, 네. 저는 이번에 같이 드럼으로 함께 하게 된 손득일이라고 합니다.
오, 무슨 득시세요?
얻을 득, 한일자.
일은 하나를 얻어라.
네, 하나를 얻어라.
하예님이랑은 어떻게 인연이 되셨어요?
아, 사실 저는 이번에 처음으로 하예님을 만나 뵙게 됐거든요.
오.
네, 그래서 어, 너무 노래를 잘하셔서 연주할 맛이 아주 좋습니다.
오. 가장 좋았던 곡이 혹시 있으신가요?
아, 저 이번에 하면서 얼마 전에 나온 신곡.
어?
네, 떠, 떠날 거면 찾아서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제목 혹시 아시나요?
<laughs> 네.
<laughs> 마지막으로 콘서트에 임하는 각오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아, 네. 최고의 연주로서 제가 하예님 콘서트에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희 이번에 하예님 콘서트 밴드 마스터님이라고 제가 알고 있는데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네. 어, 안녕하세요. 저는 작곡가 겸 하예 밴드의 마스터를 맡고 있는 박하영이라고 합니다.
와. 이번 공연 때 혹시 신경 쓰이는 부분이나
어, 아니요. 딱히 그런 건 없고, 워낙 이제 합을 많이 맞춰봤기 때문에 저희는 그냥 단순히 콘서트 세션이라는 개념보다는 하예 밴드로 한 식구로 생각을 하고 같이 계속 해왔던 밴드고 가족 같은 마음으로 함께하고 있습니다.
아.
그대만 괜찮다면 우리 남은 날을 어떠한 시련 속에도.
Oh no!
아리가또!
아하.
십오 분 어, 아니요.
이야기, 이야기는 충분히 편하게 할 수 있어요.
음.
상황 봐가지고 저희가 저희 스태프가 괜찮다면 저희 마이크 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다.
하예 오늘 컨디션 어떠세요?
오늘 너무 좋아요. 근데 좀 배불러요. 배 나왔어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하고 했어요. 또 내일 의상이 또 민소매예요.
민소매예요?
네. 내가 보여줄 수 없는데 보여주게 됐어.
하예님 내 걱정 안 되세요?
네.
안 되실 것 같아요. <laughs> 잘하셨습니다.
저 걱정해요. 땀이 너무 많이 나서 짜증날 것 같아요. <laughs> 저번 콘서트에 처음에는 나시를 입고 했고 이 부에는 가죽 옷을 입었는데 진짜 땀이 가, 내 몸에 갇혀가지고 그러니까 그 가죽 옷에 땀이 갇힌 거예요. 심지어 막 발에 첨벙첨벙 정도 부츠, 부츠를 신었는데.
진짜요?
응, 응, 진짜 이렇게 이렇게 하면 첨벙 진짜 그 정도 진짜. 네, 찌걱찌걱 진짜로.
찌걱찌걱하는. <laughs> 내 걱정되는 거는 땀 빼고
아, 진짜 땀. 그래서 제가 아, 네, 그냥 벗는 옷을 정했고 <laughs> 워터밤이에요 내일 여러분.
워터밤이에요? <laughs>
워터, 우, 우린 워터밤. 무대가 뜨겁거든요. 엄청 뜨거워.
아, 조명이 참 뜨겁잖아요.
엄청 뜨거워 진짜. 죽어.
네, 마지막 한마디 부탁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한마디 없는데? 우린 솔 일기 재밌으면 이기도 와요. 아니, 그러니까 내가 솔로가 아닐 수도 있어 그때는. 예, 그리고 커플 만들어 가세요. 그리고 결혼까지. 우린 솔로에서 결혼까지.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네, 콘서트 잘 보셨어요? 콘서트.
네, 저 내일 안 가도 될 것 같아요.
그 티켓 구매하신 돈 내고 가셔야 돼요.
저, 저요?
어, 오늘
얼, 얼마죠? 시가인가요?
그 팔백이십만 원.
팔백이십이요?
네, 팔백이십.
마이클 잭슨 와서. <laughs>
몇 살이세요? 어.
결혼도 하셨대요.
애기 있어요?
애기 다음 주에 나와요.